안녕하세요. 여기는 LA입니다. LA 현지에서는 햇빛이 강해서 모자, 선글라스, sunscreen이 기본 필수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는데요. 제가 한국에서 쓰던 자외선 차단 지수는 50이었고요. 여기서는 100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는 브랜드 중에 Banana Boat sunscreen이 있었는데요. 그것보다도 보호 기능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된 제품이 있어요. 열에 대한 보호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더라고요. Coppertone이라고 여기서 제가 처음 접하는 sunscreen인데요. 한번 써보려고요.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건 자외선 B에 대한 차단 효과가 높다는 얘기인데요. 자외선 B는 햇빛으로 인한 화상이나 피부암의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자외선 차단 지수가 낮은 걸 여러 번 발라도 좋겠지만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은 걸 여러 번 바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더 좋을 것 같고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